안녕하세요. 아만테르 타로의 아만테르입니다. 오늘 준비한 타로는 나의 가까이에 있는 기적입니다. 일 번부터 사 번 중에서 원하시는 카드를 골라주시길 바랍니다. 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카드 분들 가까이에 있는 기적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보면은요. Ten of Discs 카드, Queen of Cups 카드, Six of Cups 카드 나와 있는데요. Ten of Discs 카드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완성시킴으로써 얻게 되는 금전적인 흐름, 그리고 지식, 공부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공부에 있어서의 큰 성장의 결과를 이야기해주는 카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가까이 있는 기적이라고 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이루고자 하는 것, 그것에 대한 성공의 메시지를 담고 있고요. 이 성공의 메시지는 뒤에 있는 두 장의 컵카드가 여러분들의 마음의 안정, 충만함 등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Six of Cups 카드의 경우에는 티끌 없는 마음, 순수한 마음으로 무언가를 좋아하고 추구하는 방향성을 알려주기도 하는 카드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일 번 카드분들의 마음에는 이 성공이라고 하는 것이 큰 기쁨으로 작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기쁨을 이어가는 데 있어서 방해물이 없는 상태, 이 순수한 상태를 가지게 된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Queen of Cups 카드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의 감정선에 있어서, 감정과 심리적인 상태에 있어서 굉장히 안정된 상태를 이루어내게 됨을 알려주는 카드인데요. 따라서 여러분들의 성공, 성취라고 하는 것이 외부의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마음의 안정, 심리적 안정을 가져와 주는 그러한 상황들을 볼 수 있는 카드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적의 메시지와 함께 여러분들의 변화, 그 결과를 좀 살펴보면은요. Prince of Swords 카드와 Two of Cups 카드 나와 있는데요. Prince of Swords 카드는 새로운 시작을 하는 데 있어서 목표를 가지게 됨을 알려주는 카드이고, Two of Cups 카드의 경우에는 앞서 본 컵 카드들처럼 여러분들의 마음에 있어서의 평화, 안정을 알려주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여러분들의 마음의 안정이라고 하는 것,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굉장히 안정적이고 좋은 관계들을 형성해 나갈 수 있음을 알려주는 부분인데요. 따라서 이 두 장의 카드, 여러분들의 변화와 결과의 모습에는 여러 관계들이 만들어지는 부분들과 그 관계들 속에서 새로운 교차점이 만들어지고 이 교차점이 여러분들의 새로운 시작을 열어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부분으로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보았을 때 여러분들에게 가까이 있는 기적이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성공을 이야기할 수 있겠는데요. 이 성공이라고 하는 것이 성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일이 완결이 났을 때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음 단계로 이어나갈 수 있는 흐름을 만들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이 흐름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여러분들의 마음적인, 심적인 안정감이라고 하는 것이 있다는 것. 그리고 이 안정감이라고 하는 것이 앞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어떤 두려움도 여러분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주는 힘의 기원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이런 부분에서 조언 카드 두 장, Queen of Cups 카드와 Prince of Cups 카드는 앞서 이야기 드린 부분들이, 컵 카드들이 여러분들의 안정감에 대해서, 심리적인 상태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흐름과 관련해서는 여러분들 스스로 여러분들의 내면의 모습, 여러분들의 심리적인 상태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이야기해주는 부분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이 외부에서 어떤 성공의 소식들이 많이 들어왔을 때, 이런 시기일수록, 좋은 일이 많은 시기일수록 여러분들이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나를 바라볼 수 있는 시각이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 시각에 있어서 중요한 점이 어떤 외부적인 조건들이나 현실적인 조건들도 있겠지만 앞으로 나아가는 데 필요한 여러분들의 어떤 동기가 될 수 있는 여러분들의 마음, 여러분들이 관심이 가는 부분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것들, 이 부분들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춰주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이야기를 해주는 카드들로 보여집니다. 특히 Queen of Cups 카드가 이렇게 여러분들의 기적과 관련된 소식과 그리고 조언 카드에 함께 나와 있다라고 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감정적인 부분들과 관련해서 관심을 많이 가질 필요가 있고, 이 감정적인 것을 통제한다라기보다도 잘 흘러갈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러한 방법들이, 여러분들만의 방법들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해주는 부분으로 보여지기 때문에요. 이 점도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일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이 번 카드 분들의 가까이에 있는 기적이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일로부터 성공을 이루게 된다라고 먼저 이야기 드릴 수 있겠는데요. 구체적으로 카드를 통해서 살펴보시면 첫 번째 카드 Princess of Swords 카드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무언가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다라고 알려주는 카드인데요. 특히 이 관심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새로운 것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최근에 좀 눈에 들어오게 되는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것들, 좀 새롭게 시작하고자 하는 것들, 이러한 것들이 좀 보이는 것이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이 부분들이 여러분들에게 기적을 좀 만들어줄 수 있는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특히 뒤에 있는 두 장의 카드, Ace of Cups 카드와 Six of Discs 카드의 경우에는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것, 그것으로부터 이익을 얻게 된다라고 알려주게 되는 카드들인데요. 이 흐름을 보았을 때 여러분들이 최근에 요즘에 관심을 가지게 되는 것에 푹 빠지게 되면서 이것이 크게 부풀어지게 되고 커지게 되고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성공의 운을, 기회를 만들어준다라고 이렇게 연결해서 흐름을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여기서 중요한 점은 Ace of Cups 카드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것을 이렇게 보았을 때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만들어진다라고 이야기해주는 부분인데요. 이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Six of Discs 카드로 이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구체적이고 실체를 가지게 되는 그러한 양상을 알려준다라고도 이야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내용 바탕으로 여러분들에게 나타나는 변화와 결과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드려보면은요. Ace of Discs 카드와 여사제 카드 나와 있습니다. 두 장의 카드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주는 부분이 변화라고 하는 것이 이 컵, 아이디어, 생각에서 실체를 먼저 가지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이 실체가 만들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멀리 무언가를 예측 가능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해주는 여사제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변화라고 했을 때는 말 그대로 아이디어가 실체화되는 이 과정이 굉장히 빠르게 이루어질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 단계 이렇게 좀 밟아 나갔을 때 우리가 어떤 것에 관심이 생기고 큰 목표를 이루는 데는 여러 단계들이 있잖아요. 이 단계에서 한 단계를 밟아 나갔을 때 여러분들이 다음 단계, 이 수많은 단계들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이러한 내용들을 더 자세히, 더 구체적이고 정확하게 알게 된다라고 이야기해 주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한 번의 경험만으로도 더 많은 것들을, 한 가지만 알더라도 더 많은 것들을 알 수 있게 되는 통찰력까지 생기게 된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기적이 있다라고 했을 때, 가까이 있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관심이 가는 부분, 거기서부터 출발한다라고 했을 때 이것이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큰 것으로 무언가가 이루어나지는 않을 것이다. 내가 소소하게 좋아하고 즐기고 하는 것으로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것이 여러분들이 예상하지 못하게 큰 몫으로서, 큰 성공으로서의 기회를 여러분들에게 열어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조언 카드들을 보았을 때는요, Princess of Cups 카드와 The Fool 카드 나와 있는데요. 두 장의 카드를 함께 조언의 의미로 이야기 드렸을 때는 틀에서 벗어나서 원하는 방향대로 나아간다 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Princess of Cups 카드도 마찬가지고 The Fool 카드도 마찬가지고 조금 더 자유롭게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흘러가는 흐름을 보여주는 카드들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조언을 이야기 드렸을 때는 가장 기본적인 여러분들의 마음에 있어서 마음 가는 대로 그 방향을 좀 따라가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드려봅니다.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것에서부터 성공의 기운이 들어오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이 가는 방향, 그 방향을 잘 따라가야지만 이 기적을 좀 만날 수 있는 부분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각각의 카드를 좀 조언의 의미로 해석을 드렸을 때는요, Princess of Cups 카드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게 됐을 때 이 관심을 가진 것에 대해서 탐구를 하게 되는, 공부를 하게 되는 부분도 함께 이야기해 주는 카드예요. 특히 Princess 카드들이 여러분들이 무언가 관심을 가지거나 어떤 목표가 생겼을 때 그것이 새로운 것에 해당하는 부분이 크기 때문에 이 새로운 것에 대해서 내가 잘 알아가는 단계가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해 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Fool 카드 같은 경우에 모험자 카드는 조언 카드로 나와 있을 때는 여러분들이 자유로운 어떤 상황이 필요하다라고 보여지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틀과는 조금 다른 틀이 필요하다. 기존의 생각과는 조금 다른 방향이 필요하다라고 알려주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어떤 틀이 있다던가 여러분들의 어떤 일상의 루틴이 있다라고 했을 때 기존과는 조금 다른 변화를 여러분들이 줄 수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조언 카드입니다. 그러면 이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삼 번 카드 분들의 경우에는 먼저 Eight of Cups 카드, King of Wands 카드, Two of Discs 카드를 통해서 가까이에 있는 기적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데요. 어, Eight of Cups 카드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지금 기존의 공간에서 떠나가게 되는, 새로운 모험을 떠나게 되는 모습을 알려주는 카드이고요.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는 Two of Discs 카드, 변화의 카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관련 있는 기적이라고 했을 때는 여러분들에게 큰 변화가 있을 것이다. 기존과는 정말 다른 어떤 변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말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가까이 있는 기회, 기적이라고 했을 때는 전환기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전환기가 여러분들에게 기적으로 작용을 하는 이유는 King of Wands 카드 때문인데요. King of Wands 카드는 이 변화의 결과, 여러분들의 어떤 이미지를 보여준다 라고 할 수 있는 카드예요. 이 카드 자체가 여러분들이 어떤 일에 있어서 리더가 된다, 이끌어가는 주체자가 된다 라고 이야기해주는 카드이고, 그리고 이 리더십, 그리고 이 모습들이 결국 여러분들에게는 좀 고정적인 자리, 여러분들의 확실한 자리를 만들어준다라고 이야기해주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가까이에 있는 기적이라고 했을 때는 전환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더 길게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위치, 자리가 생긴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부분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세 장의 카드를 보았을 때는 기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확실히 이 변화가 어, 상승의 어떤 운세로서 작용하는 부분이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드려봅니다. 그러면 이러한 기적이 여러분들에게 만들어주는 변화와 그리고 결과의 모습을 먼저 살펴보았을 때는요, Six of Swords 카드와 Temperance 카드 보실 수 있는데요. Six of Swords 카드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동수, 변화수가 있는 카드예요. 그래서 변화라고 했을 때 말 그대로 공간에 있어서 여러분들의 이동이 좀 나타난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는데요. 특히 이 부분은 Eight of Cups 카드와 여러분들이 연결이 되는 부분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카드가 나와 있을 때는 이직과 좀 관련된 공간의 이동과 관련이 있어서 이직이나 어, 이사의 이야기를 좀 담고 있게 되는 카드들인데요. 특히 지금 Eight of Cups 카드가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 이직과 관련된 여러분들의 어떤 커리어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좀 변화가 크게 있을 것으로 보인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Temperance 카드가 결과 카드라고 했을 때는 이 변화를 안정적으로 수행하게 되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자리에 잘 안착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Temperance 카드는 어떤 변화가 있을 때 그 변화에 잘 적응하고 그리고 이 변화의 상황을 나에게도 맞추게 되는 흐름을 알려주는 카드이기 때문에요. 잘 안착하게 되는 결과를 상징한다라고 정의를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삼 번 카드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과 관련된 기적이라고 했을 때는 확실히 좀 직업적인 부분들과 관련해서 여러분들의 상황적인 부분들과 관련해서 큰 변화가 있을 것이고, 이 변화가 여러분들에게는 확실하고 안정적인 자리, 위치를 만들어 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의 과정에 있어서도 차근차근 여러분들이 잘 적응해 가면서 그 자리에 안착하게 되는 모습들까지 나타나 있기 때문에요. 큰 걱정 없이 이 기적, 이 변화를 받아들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요, 여러분들에게 조언 카드 살펴보셨을 때도 여러분들에게 좀 이야기해 주는 바가, 여러분들이 이 변화에 있어서 어떤 것을 새로 적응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 과제를 좀 수행하게 되는 부분들도 있고 문제를 해결하는 부분들도 있잖아요. 내가 적응을 하는 거다 보니까 어, 그런 부분들과 관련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무언가 적응하는 부분들과 관련을 했을 때는요, 충분한 시간을 드릴 필요가 있다 라고 이야기해주는 부분들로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는데요. 문카드 같은 경우에는 문제나 과제, 걱정 이러한 것이 있을 때 여러분들이 직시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피하지 않고 이것을 좀 정면 돌파하듯 생각해본다라고 알려주는 카드이고, Nine of Cups 카드의 경우에는 내가 프로젝트를 진행하던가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이 결과적인 부분들을 생각을 했을 때 그 결과까지 나아가는 데 필요한 시간과 자원을 충분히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두 장의 카드 모두 무언가를 해결하고 무언가를 만드는 데 있어서 필요한 시간, 요구되는 시간을 충분히 드린다라고 이야기해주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삼 번 카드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언 카드들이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좀 변화하는 이 과정, 안착하는 과정에 있어서 조급함을 조금은 들지 않도록, 조급함이 좀 들지 않도록 여러분들에게 더 많은 시간을 허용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변화를 선택해야 되는 부분들도 있을 거고, 좀 자연스럽게 외부의 변화에 따라서 내가 변화하는 것도 있을 텐데요. 이 모든 과정에 있어서는 분명히 여러분들의 생각이 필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 생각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최대한으로 여러분들에게 허용해주고 보장해주는 것, 이 방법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삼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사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사 번 카드 분들의 경우에는 먼저 Magician 카드, Five of Discs 카드, Four of Swords 카드를 통해서 여러분들 가까이에 있는 기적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수 있는데요. Magician 카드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여러 활동을 열어가게 됨을 알려주는 카드입니다. 이 활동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능력들을 다양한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활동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까이에 있는 기적이라고 했을 때는 여러분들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온다라고 할 수 있고, 이 기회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다양한 모습으로 여러분들에게 다가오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주는 카드입니다. 이와 관련을 해서는요, Five of Discs 카드와 Four of Swords 카드 있는데요. Five of Discs 카드는 어떤 일을 한다라고 했을 때 그 상황적인 면을 보았을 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안정적이게, 안전하게 있을 수 있는 공간을 가까이에서 발견하게 되는 모습을 상징해주는 카드입니다. 추운 겨울날 추위를 피할 수 있는 교회, 건물이 바로 옆에 있는 그림을 보여주는 카드들인데요. 이 Five of Discs 카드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까이에 여러분들을 조금 더 평화롭게 만들어줄 수 있는, 어, 상황, 공간이 생겨날 것임을 알려주는 카드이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은 Four of Swords 카드 충분히 휴식을 취할 수 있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Four of Swords 카드의 경우에는 잠시 잠깐이라도 나를 충전하기 위한 휴식을 취하게 된다라고 알려주는 카드인데요. 이게 휴식이라는 키워드가 있기는 하지만 어떤 일을 충분히 진행하는 상황에서 짬을 내서 쉬게 되는 부분들도 이야기해 주는 거다 보니까 언제든지 내가 움직여야겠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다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좀 짧은 휴식을 상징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흐름으로 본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에게 휴식의 키워드도 있지만 안정의 키워드, 어떤 것을 안정적으로 진행하고 그렇기 때문에 루틴이 좀 명확하다 보니까 내가 일을 하는 시간과 쉬는 시간이 좀 명확히 구분이 가게 되는 그러한 흐름을 보여준다라고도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세 장의 카드가 여러분들 가까이에 있는 기적이라고 했을 때는 아주 가까운 어떤 공간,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는, 그리고 이 활발함이라고 하는 것은 안정적인 어떤 범위가 정해져 있는 안정적인 상황 속에서 움직이는 그러한 활발한 움직임이 여러분들에게 생겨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고요. 이렇게 생겨나는 부분은 확실히 안정적인 부분들이, 여러분들에게 안정감을 주는 부분들이 확실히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러한 기적이 여러분들에게 찾아왔을 때 나타나는 변화를 살펴보면은요. 먼저 타워 카드 보실 수 있는데요. 타워 카드는 어떤 변화가 발생한다, 나타난다라고 했을 때 굉장히 큰 변화를 이야기하게 됩니다. 기존에 있던 것이 다 무너져 내리고 새롭게 여러분들이 쌓아 올려야 하는 상황이 온다라고 이야기해주는 카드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변화의 카드로 나와 있을 때는 급격한 변화와 동시에 기존의 틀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새로운 틀을 잡아가게 되는 그러한 흐름을, 상황을 보여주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Six of Discs 카드 같은 경우에는 결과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말 그대로 이 카드는 성공, 성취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카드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성공적인 결과로 맞아들이게 된다. 특히 Magician의 카드에서 다양한 활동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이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최상의 것들을 얻기 시작한다. 이렇게 이야기해주는 카드이거든요. 특히 변화의 카드의 타워 카드, 그리고 결과적인 모습으로서의 Six of Discs 카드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처음에 어떤 변화를 맞이하는 데는 약간의 곤란함도 있을 수도 있고 당혹스러움도 있을 수도 있지만 그것이 차근차근 변화를 이루어냄으로써, 이 변화를 여러분들이 따라감으로써 여러분들은 큰 성공에 다가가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 변화의 흐름으로 보았을 때 조언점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다양한 활동을 열어가는 데 있어서 좀 기존과는 많이 다른 부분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조언 카드들, 직접적인 조언을 알려주는 두 장의 카드를 보시면은요. 지금 두 장의 카드는 우선 방향을 좀 보았을 때 외부적인 것, 여러분들이 좀 바깥으로 활동을 하는 것과 관련을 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먼저 Prince of Discs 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바깥에서 활발하게 움직이는 모습이자 이 활발한 움직임과 함께 꽃이 만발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은 여러분들에게 음, 어떤 새로운 시작과 관련해서 이상적인 모습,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완벽한 모습들을 상상해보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보여주는 카드로 보여져요. 우리가 어떤 일을 좀 할 때 최악의 상황을 방지하는 방법으로 일을 진행할 때가 있고, 최상의 것을 계속해서 발전시킴으로써 완벽에 다가가는 방법을 선택할 때가 있잖아요. 이 부분들과 관련을 했을 때, 이 흐름으로 보았을 때는 여러분들은 후자, 최상의 것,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형태, 완벽한 형태를 계속해서 상상하고 그에 맞추어서 꾸려나가는 것, 이 부분이 여러분들에게는 이 기적을 더 가까이 만드는 방법이지 않을까 하고요. 그리고 뒤에 있는 카드도 공식적인 선택, 판단을 한다라는 의미를 보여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좀 더 나은 것을 여러분들이 손에 잡을 수 있도록 공식적인 선택들을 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무엇인가를 하고자 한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의 어떤 목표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혹은 외부에 조금 더 공식적으로 밝힐 필요가 있다. 어, 그렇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것을 더 성실하게 완벽하게 추구해 나갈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해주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두 장의 카드 모두 여러분들에게 조언점으로는 좀 더 바깥으로, 외부적으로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것을 보여줄 필요가 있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어떤 것을 좀 선택하는 기준에 있어서는 조금 더 여러분들이 완벽하다라고 생각하는 것, 이상적인 것, 최상의 상태라고 생각하는 것, 이 부분들을 선택할 수 있도록 잘 가다듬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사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